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아침에 묘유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자, 바른 생활을 할 때 바른 습관이 되게 해서 살아가는 것이 바른 생활인 것은 분명한데, 바른 생활은 또 바른 관점이다, 이렇게 또 이렇게 출발해서 정의를 내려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은 내가 어떻게 보느냐 하는 저 관점에 따라서 내 삶은 그 방향으로 가게 되므로 관점이 곧 습관을 만드는 출발점이지요. 그래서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느냐, 이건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그래서 바른 생활을 하는 분들은 첫 번째 바른 앎이 있어야 돼요. 즉 바르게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바르게 알아야 그걸 내가 관점으로 그 시각에서 세상을 보고 살아간다 이거죠. 예를 하나 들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내 이렇게 팔이 요즘 좀 시큰시큰하다 이렇게 해보자고요. 그러면 이걸 자 바르게 아시는 분하고 바르게 알지 못한 분은 출발이 달라요. 바르게 알지 못한 분은 와, 팔이 아프다, 그렇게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해서 야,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 병원에 가서 약 좀 먹고 치료하는 걸 하자. 근데 덕분스쿨에서 이제 바르게 배운 분들은 이것은 신호를 보내줬다. 몸을 회복시키라고, 즉 쉬어달라고. 왜? 우리 몸은 온전하고 완전해서 당신이 쉬어주면 내가 알아서 수리를 해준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잠을 푹 자라는 거 아니에요. 물을 충분히 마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모든 생명체를 존중하라는 거 아니에요. 욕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리고 생각은 또 바른 생각, 뭐 고귀한 생각, 환희찬 생각, 기쁨이 넘치는 생각, 이걸 해달라는 거거든요. 또 말은 진리가 담긴 말, 전체를 이롭게 하는 말, 감격하는 말, 인간이 깨어서 모두를 살리는 말을 하라는 거고, 그리고 행동은 사랑이 담긴 행동, 고마운 행동, 즐거운 행동, 그리고 보답하는 행동, 요걸 하라는 거예요. 요걸 하면, 그리고 일찍 자서 푹 자고 있으면 나머지 문제를 수리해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온전하고 완전하기 때문에 당신이 해줄 요거, 즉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하고 수면, 수분, 수행, 요거를 당신은 해주고 나머지는 내한테 맡겨. 그러면 푹 자고 있으면 내가 수리해 놓을게.
즉 병원에 가라는 건 절대로 없고 치료해라는 것도 없어. 이렇게 바르게 안 사람은 관점이 달라졌다는 거죠. 아, 사랑해달라는 신호구나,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는데, 이 공부를 안 한 분들은 아, 또 여기가 아프네, 병원 가야 되겠네, 약 먹어야 되겠네, 이런 관점에서 출발한다. 즉 문제가 있다고 출발하기 때문에 항상 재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또 재발하고, 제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하고 또 재발하고, 이렇게. 왜? 바른 생활을 안 해서 그렇다. 그래서 이 바른 생활을 지금 안내하는 게 자신을 스스로 치유한다는 거죠. 치료는 문제가 있다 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접근하는 것을 치료라는 단어를 쓰는데, 치유는 문제가 없이 온전하고 완전한데 다만 본래대로 회복되는 그 과정, 즉 사랑해달라 하는 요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른 관점에서 사는 분들은 바른 생활을 할 수가 있죠. 근데 바른 관점이 안 된 분들은 나름대로 바른 생활을 하는데 한쪽에서 계속 신호가 온다는 거죠. 자, 일이 잘 안 풀린다든지, 자, 일이 잘 안 풀리는 분들은 또 바른 관점 중에 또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 하면, 자, 지구는 일체가 마음이 만들고 또 인과로 돌아간다. 이걸 이제 바르게 알고 있지 못하면 자신이 노력할 때 계속 불평, 불만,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자신이 노력하고 있으면 이게 바른 생각이 아니잖아요. 즉 인과에 딱 맞는 게 아니라고요. 인간은 뭐 하라고 했어요? 항상 생각할 때 기쁨이 넘치는 거 해놨잖아요. 환희찬 거 해놨잖아요. 고귀한 거 해놨잖아요. 여기 딱 보면, 아, 내가 바른 노력을 못하고 있구나. 내가 바른 관점에서 지금 살지 않고 있구나. 말을 할 때도 또 전체에 이롭고 또 진리가 담기고 감격하는 말, 인과에 깨어서 모두를 살리는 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바른 관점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이게 다 깨있지 않다고요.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해버리니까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잘 안 풀리고 힘들고 어렵고 있는 일들이 그 인과의 과보로서 내한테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바른 생활 어마어마하게 중요한데 그 근간은 바른 앎이 있어야, 즉 바르게 알고 있어야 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습관을 길릴 수 있다. 오늘 좋은 질문 해준 우리 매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